자, 오늘은 미꾸리 생일. 우리 시돌이가 네, 꽃다발을 줬어요.
이거 제 거예요.
엄마 근데 왜 생각해보니까 왜 엄마 그 니꼬리 거기에서 왜 엄마 얼굴 많이 안 찍힌 것 같아?
우리
근데 생각해보니까.
엄마 살쪄서. 뭐 유민이 이것 봐.
아, 다 알아. 맞아.
이봐, 이래서 유민이는 내년부터 사오지 마. 이거는 유민이 꽃다발. 자, 엄마 생일인데 우리 유민이도 꽃다발을 받았네, 아빠한테. 이렇게 로맨티스트야, 그지? 다음에 꼭 아빠 같은 남자 만나. <laughs> 거기에 좀 감성이 있는.
커피 한 잔 나왔어요. <laughs>
<laughs> 네.
얘네 꽃 줘봐. 하나 좀 뜯어 먹어보자.
아, 아, 아.
근데 유민이 꽃다발 처음 받아보지?
맞네, 생각해보니까.
음, 우리 유민이 출세했어. 꽃다발을.
아니야, 유치원 때 하, 학교에서 그거 받았잖아.
아, 맞네.
가짜 꽃인가? 어, 진짜 꽃이다.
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
생일 to
사랑하는 우리 미꾸리 생일 축하합니다.
어머! <laughs> 감사해요, 여러분. 아,
빨리 붙어.
우와!
아, 이게 저 이거 먹을 수 있나?
우와!
안 먹을걸요? 위에, 위에 좀.
두 봐주세요. 아, 뒤 봐주세요. <laughs> 빨리 봐주세요. 엄마, 하트. <gasps> 뭐야, 이거? 이거 뭐야, 이거?
이게 자꾸 상인이랑 넣은 것 같은데.
어머, 우리 유민이가 여기 오빠 사진을 왜 넣어놨대?
<laughs> Strawberry blossom이네, strawberry blossom.
어머, 우리 유민이 엄마를 위해서 이렇게 어, 집에 있던 거 다 끌어다가 이렇게 해갖고 편지 하나 딱 써줬네.
딸기 blossom. 음.
응? 엄마, 우리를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엄마 사랑해요. 엄마 생신 축하드려요. 엄마하고 나. <laughs> 고마워, 유민아. <laughs> 엄마도 이제 유민이 생일 때 이렇게 집에 있는 거 다 끌어다가 편지 하나 써줄게. <laughs> 알았지, 유민이? <laughs> 그래, 고마워. 응? 사랑해요.
아유, 우리 고맙다.
제 생일.
사랑해, 우리 아들.
아니, 말해야죠. 이거 그래도 본 사람 있을 텐데.
음, 그래, 그래, 뭐.
뭐
이거는 우리 아들이 사준 거. 우리 아들이 케이크하고 빵하고 사줬어.
사준 거야?
우리 여보는 꽃다발.
어, 이거 다 묻었어. 어, 이거 끌어내야겠다.
자, 잘라보세요.
네.
가운데 있는 게 딸기라고 이거? Strawberry blossom인데?
저거는 그 거봉이야.
그러니까요. 왜 근데 strawberry blossom이지?
안에가 이제 스트로베리.
아, 진짜 그로우감 때문에 blossom 하니까 처음 candy blossom 생각나.
그거를 거기다 그렇게
들어.
야, 이게.
그래. 그리고 심지어 어? 네 저쪽에 천 원짜리 엄마 두 장 있는 거 분명히 봤는데 이게 뭐야 지금?
이백 원.
어?
이거 이렇게 하고 다닌다고. 이거는 엄마가 다칠 때 거야.
진짜 근데 저 밴드, 밴드 저거 엄마 돈으로 산 거잖아.
어?
밴드 저거 엄마 돈으로 산 거잖아.
그래.
이거 내 건데? 내가 학교에서 받은 거야.
그래?
응, 응, 그래. 고마워. 엄마는 이 밴드 열 장 해줄게.